갈라디아서 1장 10절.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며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어제 하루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무제한적으로 정말 많은 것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감사할 것들이 수백 가지도 넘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오늘을 선물 받지는 못했음을 알게 하소서. 오늘 내가 살아있음을 당연히 여기지 말게 하소서. 그렇게 소중하고 감사하게 오늘을 살게 하소서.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이 여긴다면서 모든 순간 사람을 기쁘게 하는 선택을 합니다. 사람의 눈치를 보고 사람과 불편한 게 싫고 대세를 따르고 싶어 그리합니다. 나의 행동이 너무 사람에게 맞춰져 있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갈등하는 일이 없게 하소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우선순위에 두는 하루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